439천만 원. 걸그룹 뉴진스 멤버 다니엘과 그 가족, 민희진 전 대표가 한꺼번에 떠안게 된 손해배상 청구액입니다. 2025년 12월 30일 소속사 어도어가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면서 K-팝 업계는 충격에 빠졌죠. 단순한 계약 분쟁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이탈이 어떻게 수백억대 손실로 계산되는지 그 메커니즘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겁니다. 오늘은 이 사건을 통해 아이돌 산업의 숨겨진 경제 구조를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430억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나왔는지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법조계 분석을 보면 이 금액은 세 가지로 계산됐어요. 남은 계약 기간이 약 4년 반, 그 기간 동안 예상되는 수익, 그리고 다니엘 개인의 기여도를 곱한 겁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만든 표준 계약서 공식으로 계산하면 사실 훨씬 큰 금액이 나올 수도 있지만 회사들은 보통 법원이 인정할 만한 현실적인 숫자로 조정해서 청구합니다. 과거 연예인 계약 분쟁 사례들을 보면 청구액과 실제 인정액 사이에 상당한 차이가 났던 경우가 많았거든요. 중요한 건 이 430억이 단순한 위약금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위약금은 계약서에 미리 정해놓은 금액을 청구하는 거지만 손해배상은 실제로 발생한 손실을 증명해서 받아내는 겁니다. 어도어 입장에서는 다니엘이 빠지면서 앨범 활동에 차질이 생기고 콘서트 일정을 조정해야 하고 광고 계약도 다시 협상해야 하는 등 구체적인 손실이 발생했다고 주장할 겁니다. 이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전속 계약이 정확히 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 기간 동안은 우리 회사하고만 일한다는 약속인데 일반 직장인의 근로계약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근로계약은 출퇴근하면서 일하고 월급 받는 관계지만 전속 계약은 모든 연예 활동을 회사를 통해서만 한다는 훨씬 강한 계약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일반 회사원은 퇴근 후 유튜브를 하거나 부업을 해도 문제없습니다. 하지만 전속 계약을 맺은 아이돌은 회사 허락 없이 개인 유튜브도 못하고 다른 방송 출연도 못하며 심지어 SNS 게시물 하나도 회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왜 이렇게 강한 계약을 맺을까요? 회사 입장에서는 수년간 수십억 원을 투자했는데 데뷔 직후 멤버가 다른 회사로 가버리면 투자금을 전혀 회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통 신인 계약은 7년 정도로 맺어집니다. 첫 2년에서 3년은 투자금 회수 기간, 나머지는 본격 수익 창출 기간으로 보는 거죠. 계약 기간이 길수록 회사는 안전하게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지만 아티스트 입장에서는 자유롭게 활동할 기회가 그만큼 늦어지는 구조입니다. 이 균형을 어떻게 맞추느냐가 엔터 산업의 핵심 이슈인데 뉴진스 사건은 바로 이 지점에서 터진 겁니다.
여기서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뉴진스 멤버들은 계약이 해지됐다고 주장했는데 법원은 계약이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했어요. 이게 무슨 차이일까요? 계약서에는 보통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회사가 계약을 중대하게 위반하면 아티스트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내용이죠. 뉴진스 멤버들은 어도어가 민희진을 해임한 것, 멤버들의 요구를 무시한 것 등이 중대한 계약 위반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계약을 해지할 권리가 있다고 본 거예요. 하지만 법원은 이렇게 봤습니다. 회사가 한 행동이 계약 위반이긴 한데 그게 계약을 깨트릴 정도로 중대한 건 아니다 라는 판단이죠. 비유하자면 집주인이 보일러를 제때 안 고쳤다고 해서 세입자가 계약 파기하고 나가겠다고 하면 법원은 그 정도로는 계약 파기 사유가 안 된다, 보일러 수리 청구는 가능하지만 이라고 판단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은 멤버들은 우리는 나갔다고 생각하는데 법원은 아직 계약 중이다라고 본 겁니다. 아이돌 그룹에서 멤버 한 명이 빠지는 게 왜 이렇게 큰 문제일까요? 일단 그룹의 완전체 이미지가 깨지면 팬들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과거 사례들을 보면 주요 멤버가 탈퇴한 후 앨범 판매나 음원 성적이 눈에 띄게 하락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팬덤이 분열되고 일반 대중의 관심도 떨어지면서 수익에 직격탄을 맞는 구조거든요. 아이돌 그룹은 크게 네 가지 방식으로 돈을 벌어요. 첫째는 앨범 판매입니다. 피지컬 앨범을 팔고 음원 스트리밍으로 수익을 올리는 거죠. 둘째는 광고인데 뉴진스처럼 인기 있는 그룹은 화장품, 패션, 음료 같은 브랜드의 모델을 여러 개 동시에 하면서 상당한 수익을 올립니다. 셋째는 콘서트와 팬미팅이에요. 티켓 판매와 굿즈 판매로 한 번에 수십억 원을 버는 구조입니다. 넷째는 IP 라이선스인데 캐릭터 상품이나 게임 콜라보레이션 같은 걸로 추가 수익을 만듭니다. 문제는 이 모든 수익이 그룹의 완전체를 전제로 한다는 겁니다. 5명으로 계약한 광고인데 4명만 나오면 광고주가 계약 금액 조정을 요구할 수 있고, 5명 기준으로 짠 콘서트 안무와 무대를 4명으로 바꾸려면 추가 비용이 들어갑니다. 팬들도 완전체를 보러 티켓을 샀는데 멤버가 빠지면 환불을 요구하거나 다음 공연부터 티켓 구매를 망설이게 되죠. 연습생 투자와 회수 구조를 이해하면 왜 기획사들이 이렇게 강하게 나오는지 보입니다. 아이돌 그룹 하나를 만드는 데는 엄청난 돈이 들어가거든요. 연습생 시절부터 보컬과 댄스 레슨을 받고 숙소에서 생활하고 프로필 사진을 찍고 평가 무대를 준비하는데 수년간 투자가 계속됩니다. 데뷔할 때는 뮤직비디오를 만들고 앨범을 제작하고 마케팅을 하는데 또 큰 돈이 들어가요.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5인조 그룹을 데뷔시키는데 평균 100억 원 이상이 든다고 합니다. 이 돈은 연습생 기간 3년에서 5년 동안 조금씩 쌓인 겁니다. 한 명당 보컬 선생님, 댄스 선생님을 붙이면 한 달에 수백만 원씩 나가고 숙소 관리비와 식비까지 합치면 연간 수천만 원이 듭니다. 데뷔 앨범 하나 만드는데도 작곡, 편곡, 뮤직비디오 제작, 재킷 촬영, 프로모션까지 합치면 수십억 원이 들어갑니다. 문제는 이 투자금을 회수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점입니다. 데뷔 첫 해에는 대부분 적자예요. 앨범을 내고 음악 방송을 돌면서 이름을 알리는 단계라 수익보다 지출이 많습니다. 본격적인 수익은 데뷔 2년 차부터 나오고 투자금을 완전히 회수하려면 평균 4년에서 5년 걸립니다. 그런데 투자금을 거의 회수하지 못한 상태에서 멤버가 나가버리면 회사 입장에서는 그동안 쏟아부은 돈은 날리고 앞으로 벌어들일 수익까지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한 가지 눈여겨볼 점이 있습니다. 왜 하필 2025년 12월 30일 연말에 소송을 냈을까요? 업계에서는 몇 가지 해석이 나옵니다. 첫째, 2026년 뉴진스 활동 계획을 사전에 차단하려는 의도입니다. 보통 아이돌 그룹은 연초에 컴백이나 콘서트 계획을 발표하는데 소송을 먼저 걸어두면 다니엘이 다른 회사와 계약하는 걸 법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둘째, 하이브와 민희진의 풀옵션 소송 타이밍과 맞물립니다. 민희진 하이브 소송도 같은 재판부에 배당됐는데 어도어 입장에서는 민희진이 뉴진스를 빼가려 했다는 주장을 이번 다니엘 소송으로 뒷받침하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셋째, 연말 결산 시즌입니다. 상장사는 12월 결산을 앞두고 손실 규모를 확정해야 하는데 소송을 제기함으로써 우리는 법적 대응을 다 했다고 투자자들에게 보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타이밍만 봐도 이게 단순한 감정 싸움이 아니라 치밀하게 계산된 법적, 재무적 전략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이브와 어도어의 관계를 보면 이 사건이 더 복잡해집니다. 어도어는 독립된 회사가 아니라 하이브라는 큰 회사 산하에 있는 레이블입니다. 하이브는 방탄소년단을 키운 빅히트를 모회사로 하고 그 밑에 여러 레이블을 자회사처럼 두는 시스템으로 운영해요. 빅히트 뮤직, 소스 뮤직, 플레디스, 어도어 이렇게 각 레이블이 독립적으로 아티스트를 관리하지만 중요한 결정은 하이브 본사에서 관여하는 구조입니다. 어도어가 만들어질 때 민희진은 회사 지분의 일부를 갖고 대표로 들어왔습니다. 하이브는 과반 이상의 지분을 갖고 실질적으로 회사를 통제했고 민희진에게는 풋옵션이라는 권리를 줬어요. 풋옵션은 쉽게 말하면 나중에 자기가 가진 주식을 회사에 되팔 수 있는 권리인데 민희진의 경우 약 260억 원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하이브와 민희진이 갈등을 빚으면서 상황이 꼬였습니다. 하이브는 민희진이 뉴진스를 빼가려고 시도했다고 주장하면서 주주간 계약 위반을 이유로 계약을 해지했어요. 민희진은 당연히 반발했죠. 계약 위반 사실이 없고 하이브가 일방적으로 계약을 깰 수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이 분쟁이 중요한 이유는 레이블 대표가 자신이 키운 아티스트에 대해 어디까지 독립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지, 모회사의 통제권은 어디까지 미치는지를 다루는 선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민희진이라는 사람의 브랜드 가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K-POP 업계에서는 특정 프로듀서의 이름이 곧 브랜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민희진은 뉴진스의 독특한 콘셉트와 비주얼 전체를 책임진 인물로 인식됐고 팬들도 민희진 없는 뉴진스를 상상하기 어려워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한 사람에게 의존도가 높을수록 그 사람이 빠졌을 때 타격도 크다는 점입니다. 민희진이 어도어를 떠나면서 뉴진스의 정체성이 흔들렸고 팬덤은 민희진을 지지하는 쪽과 어도어를 지지하는 쪽으로 나뉘기 시작했습니다. 왜 다니엘의 가족까지 피고에 포함됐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번 소송의 피고는 다니엘, 가족 1명, 민희진 이렇게 3명인데 법적으로는 공동불법행위라는 개념 때문입니다. 공동불법행위는 여러 사람이 함께 잘못을 저질러서 피해가 발생했을 때 각자가 전체 피해에 대해 책임을 지는 구조예요. 쉽게 비유하면 3명이 함께 물건을 훔쳐서 피해액이 1천만 원이라면 피해자는 3명 중 누구에게든 1천만 원을 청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도어 입장에서는 다니엘의 계약 위반을 가족과 민희진이 함께 유도하고 도왔다고 보는 거예요. 만약 가족이 다니엘에게 단순히 조언만 했다면 법적 책임이 없겠지만 계약 위반을 적극적으로 주도했다는 증거가 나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변호사를 알아보거나 다른 기획사와 연결을 주선하거나 계약 해지 발표문을 함께 작성했다는 정황이 드러나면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거죠. 가족이 피고가 된다는 게 실생활에서 어떤 의미인지 설명하면 만약 법원이 배상 판결을 내리면 다니엘뿐만 아니라 가족의 재산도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연대 책임이기 때문에 어도어는 다니엘에게 청구할 수도 있고 가족에게 청구할 수도 있으며 민희진에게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뉴진스는 5명인데 왜 다니엘만 소송을 당했을까요? 명확한 이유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이렇게 추측합니다. 첫째, 다니엘이 먼저 움직였을 가능성입니다. 계약 해지 과정에서 다니엘이 가장 적극적으로 나섰거나 다른 회사와 먼저 접촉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일종의 본보기 전략입니다. 한 명에게 먼저 소송을 걸어서 판결을 받으면 나머지 멤버들도 같은 논리로 소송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셋째, 다니엘 가족이 개입했다는 증거가 가장 명확했을 가능성입니다. 어떤 이유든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다니엘 소송의 결과가 나머지 4명의 운명도 결정할 거라는 점입니다. 그럼 현실적으로 다니엘이 430억을 낼 수 있을까요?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뉴진스가 인기 많아도 개인 재산이 수백억 원일 리 없고 설령 있다 해도 한 번에 현금으로 낼 수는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법원이 430억 판결을 내리면 어도어는 다니엘의 재산을 압류할 수 있습니다. 통장, 부동산, 자동차, 앞으로 벌어들일 수입까지 전부 대상이 됩니다. 예를 들어 다니엘이 다른 회사와 계약해서 앞으로 광고를 찍는다면 그 광고료가 다니엘 통장에 들어오는 순간 어도어가 가압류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가족도 피고로 들어갔기 때문에 가족 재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현실적으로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첫째, 법원이 430억을 대폭 감액해서 수십억 원 정도로 줄이는 경우입니다. 그래도 다니엘 입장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죠. 둘째, 어도어와 합의하는 경우입니다. 일정 기간 활동 금지 같은 조건으로 금액을 줄이거나 향후 수익의 일부를 나눈다 같은 방식으로 해결하는 겁니다. 실제로 과거 연예인 계약 분쟁 중 상당수가 법정 다툼 끝에 합의로 마무리됐습니다. 법원의 최종 판결이 나오기까지는 수년이 걸릴 수 있고 그동안 양쪽 모두 활동에 제약을 받기 때문에 중간에 협상 테이블에 앉는 경우가 많습니다. 법원의 판단 흐름을 보면 현재까지는 어도어에 유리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뉴진스 멤버들이 계약이 해지됐다고 주장했지만 어도어가 신청한 가처분이 받아들여졌고 1심에서도 어도어 편을 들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앞으로 본안 소송에서는 몇 가지가 핵심 쟁점이 될 겁니다. 첫째는 430억 원 산정이 합리적인지 여부입니다. 어도어는 구체적인 재무자료를 제시하면서 왜 이 금액이 적절한지 증명해야 하고 다니엘 측은 과도하게 부풀려진 금액이라고 반박할 겁니다. 둘째는 민희진과 가족이 실제로 계약 위반을 유도했는지입니다. 단순한 조언 수준이었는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개입했는지가 다뤄지겠죠. 셋째는 전속계약 조항 자체의 공정성입니다. 계약 기간이 과도하게 길지 않은지 위약 조항이 적정한지도 함께 검토될 겁니다. 이번 사건이 엔터 산업 전반에 미칠 영향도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법원이 430억 원을 대부분 인정한다면 앞으로 아이돌들이 계약 해지를 시도하는 게 훨씬 어려워질 겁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히 뉴진스 한 그룹의 문제가 아닙니다. 430억이라는 숫자 뒤에는 아이돌 산업의 투자 구조, 수익 배분 방식, 회사 지배 구조, 법적 책임 범위가 전부 얽혀 있습니다. 법원의 최종 판단에 따라 K-POP 산업의 계약 관행과 기획사 아티스트 관계는 큰 변화를 겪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